오늘 가벼운 겉옷으론 출근길 찬바람을 맞기엔 역부족이었을 겁니다. 바람은 다소 약해졌지만 내일 아침도 서울의 기온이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지는 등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이후 기온이 점차 올라서 모레부턴 보통 이맘때 평년 수준을 되찾겠습니다. 찬 공기가 강하게 밀려오면서 제주도와 서해안 등지엔 올가을 첫눈도 내렸습니다. 밤사이 충남 북부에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더 내릴 수 있겠고 아침까지 서해안은 비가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. 서쪽과 달리 동쪽 지역은 건조합니다. 동해안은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중부 내륙은 내일 아침도 대부분 영하권에 들겠습니다. 내일 호남과 제주 지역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한낮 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 영남 지역 대체로 맑겠습니다. 진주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지겠고 한낮엔 십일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엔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